이십이 번 볼게요. 당연히 당신의 부모님들 또한 그러한 결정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부모님들은 당신의 멘토만큼이나 객관적이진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this decision은 앞에서 어떤 결정인지 어떤 상황인지 이미 언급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거 염두에 두면서 첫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멘토들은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들인데요. 어려운 상황에서 당신을 이끌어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대개 멘토들은 당신의 부모님들이 아닙니다. 멘토들은 다른 역할을 해요. 멘토는 나이 많은 형제, 선생님, 그리고 상담원들 같이 다양한 사람들이 될 수 있어요. 멘토들의 역할이 무엇인가 봤더니 멘토들은 어떠한 사람이래요? 볼 수 있어요. 지금 당신의 인생이 어떠한지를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그런 다음에 당신에게 객관적인 의견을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당신을 도와줄 수 있는 것에 대한 객관적인 의견까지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멘토고 그게 바로 멘토의 역할이더라. If 나왔습니다. If 나왔으면 어떤 상황에 대한 예시가 나오는 거죠. 당신이 소프트볼 경기를 해요. 근데 다양한 여러 군데 대학교에서 장학금을 받을 예정이에요. 이러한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 멘토는 무엇을 하는 거예요? 그 기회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을 당신에게 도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의 상황이 나왔어요. 그 상황은 내가 소프트볼 경기를 하는데 다양한 학교에서 장학금을 받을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오 번에다가 주어진 문장을 넣었을 때 여기서 말하는 this decision은 바로 아, 내가 소프트볼 경기하는데 여러 군데서 장학금 받는 그 상황이구나. 그런 경우 멘토가 그 기회에 대해서 평가하는데 도와줄 수 있다 했었어요. 근데 당연히 뭐 여러분들 부모님들도 이러한 결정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겠죠? 하지만 멘토만큼이나 객관적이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순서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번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